하루 살아도 재미있게 얘기로 이렇게 커피 한 잔을 마셔도 예 즐겁고 하루를 살아도 하루하루 저는 즐겁게 사는 사람이거든요.
어. 어. 음. 즐겁게? 아. 아. 어 그러시구나.
스트레스 절대 안 받는 사람이에요. 주지도 않고 남한테.
아 그래요? 긍정적으로 사시는 분이구나.
네네네네.
영상에 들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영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천안에 사시는 오십팔 년생 여성분이십니다. 아, 여성스럽고 조금 내성적이면서도 어, 그렇지만 속은 또 단단하신 그런 분이 조금은 본인과 바-, 대비되는 남자답고 조금 시원한, 네, 좀 자신을 이끌어줄 수 있는, 어, 그런 스타일의 분을 찾고 계십니다. 아, 끝까지 잘 들어보시고 내가 좀 그런 사람이다 하시는 분이 계시면 저에게, 아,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어디 사시는데요?
천안인데요.
몇 년생이세요?
오팔 년생이에요.
아, 오십팔 년생. 그러면 지금 혼자 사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?
한 육 년이요.
아, 그럼, 어, 육 년 전에 뭐 사별하셨어요? 이혼?
사별이요.
아, 사별하셨어요. 육 년 전에.
네.
아, 일찍 그 저기 가셨네요, 남편분께서.
네.
어, 어떻게 그 뭐 고생하다가 하시지는 않으셨어요? 병이나 이런 걸로?
아니, 갑자기요.
아이고, 갑자기.
네.
그러면은 지금 이제 그때 그 사별하시고 그 이후로 몇- 지금까지는 뭐 그런 충격도 있고 또 그래서 누굴 만나거나 이런 생각을 잘 못 해보셨을 것 같은데 어쩌다 용기를 내셨어요?
네. 아니요. 예, 저는 운동하고 취미가 운동을 좋아해 가지고 네, 운동은 주로 하고 신앙생활 좀 하고 그러고 지내거든요, 아직까지도요.
네. 네. 아, 신앙생활 뭐 교회 다니세요?
네.
아, 운동은 어떤 운동을 주로 하세요?
저는 저기 헬스요.
아, 헬스를 꾸준히 하세요?
네.
어, 얼마나 하신 거예요?
헬스는 한 지는 좀 됐는데요. 제 저기 쉬었다가 쉬었 아니 그렇게 뭐 꾸준히는 안 하고 쉬었다가 하고 그렇게 했어요.
어, 얼마, 몇, 몇 년이나? 아, 저, 어, 그래요?
네.
오, 그럼 아주 몸 관리를 잘 하시는 뭐 분인가 보네.
아이 그렇지 않아요.
<laughs> 아, 그래.
<laughs> 몸 관리는 전혀 영 영 원이에요.
아, 아, 쉬었다가 다시 한 거라서.
쉬었다가 했기 때문에 또. 네 네네.
아, 이제 건강을 위해서 이제 헬스도 좀 다니고 이렇게 하신다는 거죠?
아 예예. 예예예.
어, 그럼 지금 뭐 어떤 일을 하세요?
네.
저 아무것도 안 해요.
아.
주부예요 그냥.
아 그러니까 저 전에 인제 가정적으로 쭉 사시다가 남편 먼저 가시고 어 인제 혼자 쭉 계셨고.
네 네네. 네네. 아 그래서 네 나이도 있고 그래 가지고 생각하다가 이제까지 그냥 이렇게 지내왔는데요.
예. 네. 네.
짝이 있는 사람 있으면 괜찮겠다 갑자기 생각이 들어 가지고 유튜브 보다가 <laughs> 전화드렸거든요.
음. 아유 잘하셨어요. <laughs> 잘하셨어. 네.
<laughs>
그 저기 저 목소리는 되게 좀 이렇게 여성스러워 보이고 이렇게 조용조용해 보이는데 원래 성격도 그래요?
네. 네네. 원래 그래요.
아 원래 좀 이렇게 좀 여성스럽고 좀 이렇게 조용하고 그래요?
네. 네네네. 네. 네네.
어. 외- 외모는 어때요 외모는? 인상이나 이런 걸 남들이 뭐라 얘기하잖아요.
젊었을 땐 예뻤다고는 소리는 들었는데 모르겠어요.
<laughs>
<laughs>
어 여자다우신 분 같긴 한데 뭐 우리 저 이렇게 치- 체격이나 체형이나 이런 걸 대략 한번 그냥 간단하게라도 한번 얘기해 보시죠.
네. 아 저기 살만 남들이 그래요.
음.
갑자기 살이 쪼금 쪄 갖고 살만 빠지면 괜찮겠다고 아직까지는 그래요.
아. 아 그럼 좀 통통하신 편인가요?
그렇죠. 예예.
아 아 쪼끔 통통. 많이는 아니고.
네. 예. 좀 그렇다고 봐요.
아 아 살만 쪼끔 빼면 어 아주 저 "이쁘겠다."
네네. 예.
이렇게 말한다는 거죠?
네네네네네.
어. 그 저 인제 헬스 다니면 살 빠지시겠네.
그쵸. 빠지- 꾸준히 인제 하려고.
<laughs> 어 그러세요. 좋아요 꾸준히.
좀 쉬었- 한 좀 교회 다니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쉬었더니요.
응.
다니- 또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.
음. 예. 아니 뭐 지금 이제 특별히 하시는 일 없다 하니까 뭐 매일이든 이틀에 한 번이든 꾸준히 하면 뭐 여- 저 저 한 육 개월 일 년만 하면 훨씬 달라질 텐데 뭐.
네. 네. 저 예 저는 뭐 금방 달라져요 계속하면.
음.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. 그리고 달라진 내 모습을 딱 보면 또 만족감도 있고 남들 보기에도 자신감 있고 그게 좋잖아요.
네. 네네. 네. 네.
어 그럼 그런 거 하고 저 운동하고 또 아까 인제 뭐 주말에는 주일 저 주일에는 뭐 교회 간다 하셨고 평소 그런 거 말고 또 어떤 일로 시간 보내세요?
네. 그러고서는 아 주로 인제 운동 이로만 매달라고.
아 운동을 아 운동 이런 걸 주로 하시려고.
예예예.
어 헬스도 다니고 뭐 걷기도 하고 뭐 이런 거.
주로 헬스밖에 없어요.
어.
전에는 인제 산도 다니고 했는데 지금은 체력이 좀 그래 가지고 예 좀 저기 했을 때는 에로빅 좀 오래 좀 했어요.
아. 그렇지. 아 에어로빅도.
근데 예 근데 지금 예.
아 운동을 원래 좋아하시는구나.
운동을 좋아해 가지고요.
음 그런 분이시구나. 네.
예. 그렇지.
그러면은 인제 어떤 분을 좀 만나고 싶으신 거예요?
예. 뭐라고 할까?
<laughs> 좀 쑥스럽죠?
<laughs> 네.
<laughs> 원래 그래요.
네네.
다 쑥스러워해요.
네.
그래도 인제 이렇게 좀 뭐 크게 욕심은 안 부려도 내가 '아 이런 분이면 어떨까.'
<laughs>
이렇게 생각은 해 보셨잖아요.
그렇죠.
네. 어떤 분?
어 음 갑자기 <laughs> 어 어떻게 말을 해야 드려야 될까?
음.
<laughs>
<laughs> 네. 저 <laughs> 아니 뭐 인제 지금 어떤 분을 만나면 네.
네. 저기 저는 인제 뭐- 뭐랄까 같이 식사도 하고 밥 예 밥도 먹고 또 뭐라 하죠?
음. 어. 네.
좀 가끔 놀러도 가고
음 그렇게 좀 가볍게 시작을.
네. 그런 걸 좋아해요.
음. 음 그래요. 아 뭐 그렇게라도 그렇게 함께 할 수 있는 분이라도 있- 있기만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.
네.
그죠?
그렇게 예. 저기 뭐 뭐 그 그 정도고 좀 나이도 있다 보니까 좀 저와 쪼끔 아래 아니면 좀 그런 사람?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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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래도 괜찮고 위도 다 괜찮고.
<unintelligible>
위아- 어 위로는 아니라고요?
아이 위는 아니에요. <laughs> 예. 저 비슷한 사람만 아니면은 네.
아 좀 비슷하고. 그러니까 뭐 위로도 뭐 한 두세 살 정도야 뭐 어때요?
그러면 그 정도면은 좀 뭐라 그러지?
너무 그러니까 '너무 차이만 안 나면 좋겠다.'
남자답고-
이거잖아요.
남자 좀 남자답- 다고 해야 되나? 그런 사람.
아 남자다운. 음.
말 좀 시원시원하게 하고.
아 왜 왜 그런 남자가 좋아요?
저는 스타일이 그래요. 예.
네.
막 좀 현대식으로 재밌게, 재밌게 살아가는 사람.
아. 아 좀 재밌게 살아가는 사람.
네네.
아 그러니까 인제 우리 전화하신 선생님이 좀 저 소극적이고 어 이렇게 저 저 좀 여성적인 면이 있으니까 음.
네. 저는요 네 저는 나이는 좀 있어도요.
네.
좀 좀 활달하고 좀 말 한마디라도 이렇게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분이 혹시라도 있는가 모르겠네.
어. 네. 어. 아 그러니까 뭐 아 그러니까 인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나를 좀 이끌어 주고 리드해 줄 수 있는 이런 분을 원하시네.
네네. 네네. 말하자면은 네.
예. 딱 그런 스타일이시네. 그러니까 인제 딱 대비되는 나와는 쪼끔 반대 성향을 원하신다 뭐 그런 것 같아요.
아 쪼끔 그래요.
나 예예 남자다운 거. 인제 내 스스로가 여- 여자답고 좀 소극적이니까 예 내가 하지 못하는 거를 좀 이렇게 이끌어 주고 좀 시원하게 할 수 있는.
네. 네네네. 네. 아 예. 맞아요.
<laughs> 그래요.
<laughs> 좀 이
<laughs> 아 좋죠. 그렇게 조화로운 저 분하고 함께하면 좋지요.
네네. 그렇- 그래 네.
어 서로 도움이 되니까. 음. 근데 인제 성격이 그건 좋은데 또 막 이렇게 좀 남자답고 하면 때로는 좀 뭐랄까 좀 이렇게 자기 주도적으로 하면 그런 건 좋은데 인제 또 독단적으로 하는 경우가 또 있어서 마냥 또 좋다고만은 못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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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, 사람이.
예예. 다 장단점이 있거든.
그럼요.
부드러운 사람은 또 우유부단하지만 그 또 거기에 섬세해서 또 좋은 면이 있듯이.
예. 네. 예.
예. 아무튼 <laughs> 선생님은 그래도 어 음.
친구로 들어 저기 지낼 수 있는 오늘 하루 하루 살아도 재미있게 얘기로 이렇게
아. 어. 어.
음.
커피 한 잔을 마셔도 예 즐겁고 하루를 살아도 하루하루 저는 즐겁게 사는 사람이거든요.
즐겁게? 아. 아. 어 그러시구나.
스트레스 절대 안 받는 사람이에요. 주지도 않고 남한테.
아 그래요? 긍정적으로 사시는 분이구나.
네네네네.
아 그러시구나.
막 이 말이 많고 쓸데없는 얘기하고 말 얘기하고 막 이런 거는 질색이에요.
음. 아.
제가 그렇게 하지를 않기 때문에.
아 그래요? 아주 그 저 여성스러우면서도 속은 또 단단하신 그런 분인 모양이네.
아 예예. 맞아요. 네네.
아.
네.
대화를 좀 하다 보니까 스타일이 쪼금 알겠네.
네네네.
아 그런 분이시-
즐겁게 사는 사람이죠 하루라도. <laughs> 네네.
그러니까. 좋죠. 그렇게 살 수 살으면 좋죠.
네 네네. 예 네네.
또 그렇게 살아야 되고 또.
네. 성격이 말하자면 화끈한 사람.
음.
그런 사람.
음 좋아요, 좋아.
있을까요? 혹시 선생님?
아니 인제 이렇게 해서 올려 놓으면 인제 연락들이 오시죠. 이거 들어보시고 '아 나랑 맞겠다.'
네.
하는 분들이 연락이 오니까 그러면 제가 이제 연결을 해 드리는 거죠.
아 그래요?
예. 며칠 기다리시면 제가 연락 한번 드리겠습니다.
네.
<laughs> 네 들어가세요.
네네네네.
고맙습니다.